상상마당 삼 주년 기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홍대 오게 되면은 꼭 찾게 되더라고요. 이 멀티 복합적인 문화가 모두 있는 이 상상마당 앞으로 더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상상마당 공연장을 음악 감독을 맡고 있는 유병열이라고 하고요. 예, 뒤에 친구들은요.
안녕하세요.
네.
상상마당 이 기 팀 모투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예, 이번에 상상마당 삼 주년 어, 정말 저도 그 처음부터 창단 멤버로 있었는데요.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고 삼 년 동안 너무나 우뚝하게 홍대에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서 있는 거 보면은 어, 뿌듯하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친구들은 어, 상상마당 incubating 프로그램의 이 기 밴드로서 어, 지금 열심히 활동 중인 팀으로요. 하여튼 우리 뭐 다 같이 상상마당 화이팅 한번 하면서 어, 자, 다 같이.
네.
자, 상상마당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상상마당을 사랑하는 중앙일보 정강현 기자입니다. 상상마당 삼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 삼십 주년, 육십 주년, 구십 주년, 백 주년까지 널리 널리 발전하시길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. 상상마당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킹스톤 루디스카입니다.
네, 상상마당 삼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저희와 인연이 많은 상상마당이죠. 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예! 삼 주년 축하드려요. 그리고 삼십 주년 때도 또 그때 또 뵙겠습니다. 네, 저도요. 상상마당 개관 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오늘 상상마당 삼 주년 축하 자리에 왔습니다. 홍익대 앞에 가장 문화의 중심, 문화의 꽃, 영화와 가요와 미술과 모든 문화를 아우르는 이 상상마당의 삼 주년, 앞으로 홍익대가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문화 중심지로 더 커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랍니다. 축하합니다.
케이티엔지 상상마당 삼 년을 축하합니다. 이번 삼 년을 갖다 미운 세 살이라고 그랬는데 미운 세 살이 지나야 더 이뻐지잖아요. 근데 상상마당은 사실 그동안 많은 일을 해왔고 런칭 이후에 어 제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급속도의 성장을 갖다 이뤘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창작자들, 특히 비주류의 우리 창작자들이 상상마당을 통해서 더 꽃을 피우시기를 바라고요. 어 그냥 아무런 어떤 그 뭐랄까요, 부담 없이 여기가 적어도 우리가 어 일반적으로 보는 것이 아닌 우리들이 진정으로 토해내는 것들, 그런 것들이 여기서 펼쳐지는 그런 마당이 앞으로도 계속 쭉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